여러분이 남자라면 한 달 안에 먼저 사귀자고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여자가 싫다라고 하면은 오케이 하고 또 그냥 계속 일 대일 데이트를 잡으시면 돼요. 그러다가 한 달이 된 날 다시 사귀자라고 얘기를 해보시고 또 여자가 싫다고 하시면 그 다음 날부터는 그냥 일주일에 한두 번만 선톡을 보내세요. 선톡을 최대한 줄이고 줄이고 줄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무조건 다음 타켓을 한 명 더 찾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원래 타겟 A, 그 다음 타겟 B 이렇게 해서 썸녀가 최소 두 명은 돼야지 혹시나 그 A가 먼저 연락이 와도 여유롭게 여러분이 대처가 가능하시고, 또 이렇게 썸녀 두 명이랑 연락하시다가 둘 중에 될 것 같은 여자랑 사귀시면 돼요. 근데 이 두 명 중에서도 답이 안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썸녀 C를 한 명 더 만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여자분이시다 그러면 또 지켜야 할 것이 세 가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남자가 먼저 사귀자고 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스킨십을 먼저 하시거나 받아주시면 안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여자가 먼저 사귀자라고 말하지 않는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첫 데이트로부터 한 달이 지나도 사귀자라고 말을 하지 않는 남자는 그 뒤로 천지개벽이 일어나도 못 사깁니다. 깨끗하게 포기하시기 바랍니다.